뎀벨레 부상이 생각보다 안 좋은가 봐요. 예상 의외긴 한데. 와! 와, 씨. 야, 시작하자마자 데클란 라이스 대가리 이용하는 아스날의 공격 패턴. 야, 이게 안 들어가 근데? 라이스 이건 좀 아쉬운데? 이거는 마르키뉴스 경합을 진짜 개털었고 임팩트가 좀 잘못 맞았네 헤더가. 야, 이건 넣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와, 씨, 개 아깝겠다. 경기 진짜 쉽게 가져갈 수 있었거든요. 어? 와! 씨, 돈나룸마? 야, 어제 존머에 이어서 돈나룸마까지 조싸게 치네. 진짜 지랄한다. 와, 저 어떻게 막았냐 또? 롱스로인으로 붙인 패턴인데 이번엔. 와, 이거 마르티넬리가 이거는 잘 갖다 돌린 것 같은데. 우와, RT. 우와. 지금 마르티넬리 폼이 챔피언스리그 4강에 진출한 팀에 걸맞다. 존나 잘하네. 사실 지난 경기도 찬스를 놓친 것 때문에 그런 거지 경기력적인 면에서는 난 그렇게 불만 없었거든요. 또 보는 입장에서. 오늘은 질까지 챙겨버리네. 과정까지 좋아버린다라. 우와! 야, 돈나루마 진짜 걔 변태 새끼 저거. 야, 쟤 이건 지랄이잖아. 이걸 어떻게 막아? 어제 존마 그 이상을 보여주는데? 한번 트래핑을 하고 찬 거면은 키퍼가 리듬을 읽을 수가 있어요. 아, 대충 이제 날라오겠구나, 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일단 원터치로 찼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느 궤적으로 갈지 예상이 안 갔고, 이 슈팅이 날아온 공간을 보면은 수비수 사이에서 나온 거고 PSG 선수들 사이에서 외데고르의 슈팅 폼이나 타점 같은 게 분명 가려졌을 거기 때문에 얘가 이 타이밍에 슈팅을 때릴 거라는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저건 다이빙을 뛰기가 힘든데, 근데 그거를 또 압도적으로 찢어버리는 말도 안 되는 슈팅 속도가 나와 있고, 그러면 진짜 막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야 되는데 저게 안 들어가면 아스날 선수들은 좀 <laughs> 성나갈 것 같거든? 저게 말이 되나? 근데 난 PSG가 올라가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아스날이 몇 등을 기록해도 상관이 없거든. 우승만 안 했으면 좋겠어. 그것만 아니면 돼. 근데 결승을 가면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결승 안 갔으면 좋겠네요. 야, 4강이면 많이 했다 임마. 와! 아, 우와. 와, 흡차 씨. 아니 경기 개 털리고 있었는데 무슨 갑자기 개 미친 마법을 부려가지고 씨, 파포스트에다가 감차를 쏘고 있네. 와, 근데 저기 골 때려봤네요. 와, 아, 존나 개 뜬금없다. 저런 거 너무 크랙이지 뭐. 어? 와, 이씨. 야, 이거 방금 들어갔으면 경기 진짜 개 쉬워지는 건데. 와, 씨발 두 개 이걸 날리네. 바르콜라가 이거 지금 다 만들어줬거든요. 커트부터 시작해서. 야, 씨. 와! 딸깍 딸깍. 와, 씨, 대박이다. 와, 진짜 중거리로 그냥 경기 흐름 뒤집어놨어. 이러면 경기 흐름 초기화. 초반에 아스날이 잘했을 수 있어. PSG가 무너졌을 수 있죠. 근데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는 그 흐름을 다 부숴버리고 다시 재구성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된 거지. 경기 흐름상. 약간 굴절이 있는 것 같은데요? 순수하게 아예 레이저슛으로 간 게 아니라 약간의 굴절이 의심되는. 살리바 가슴 맞고 들어간 것 같은데? 공 스핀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서. 와, 씨발 이거 더 사고인데. 지랄, 잠깐만. 우와, 막았다.
바르콜라 진짜 할 만큼 한 것 같아. 이거는 라야가 잘 막았어. 야, 아스날 멘탈 잡아라. 뭐냐 이게 갑자기. 아, 오늘 아스날 잘한다고 못하겠다. 아, 진짜 좆된 것 같은데 경기 어떡하냐 이거. 어제 바르셀로나는 전반전 진짜 처참하게 무너지다가 후반전에 진짜 각 잡고 잘 나왔거든요. 그런 조짐도 안 보인다 진짜. 플릭은 어제 전후반전 사이에 마법을 부려놨거든 진짜로. 사카? 우와! 야, 어제 야말하고 레퍼토리가 왜 똑같냐 사카? 아니 이거 사카 오늘 다 계속 지워지는 형태로 가다가 미친 슈팅 하나로 감차로 구석 상단 정확하게 노렸는데 돈나루마 fingertip 미친 새끼. <laughs> 이걸 막았네. 와. PK 아니야? 아니구나. 어, 뭐야 PK야? 아까 사카 넘어진 거 그거 보나봐요. 어? <laughs> 아, 사카가 아니라 스켈리 핸들을 보고 있네? 아스날 좆됐네? 잠깐만. 내가 핸들 맞는 거 같은데 찍어야지. <laughs> 아닐 수가 없는 게 이게 공 궤적이 너무 바뀌어가지고요. 아, 이거 못 맞은 줄 알았는데 팔 맞았구나. 아, 존나 웃기지 않아요? 아니 씨발 난 팔이 저거 아까 사카 그 태클 그거 보는 줄 알았는데 <laughs> 갑자기 핸들 나오길래 씨발 뭔가 했네. 내가 생각한 장면으로는 부카요 사카가 드리블을 치면서 넘어지는 장면이 나와야 되거든? 그게 아니라 갑자기 하키미가 슛을 때리고 있는 거야. 그 영상 앵글이. 이게 뭐지 씨발? <laughs> 이 생각이 순간 들었어. 칼라피오리가 나오는구나. 칼라피오리가 내가 잘한다고 생각한다고 하지만 지금 나와서 뭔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어? 야, 진짜 지랄. 야, 이거 라야가 제대로 예상했네. 아니, 이거 근데 라야가 원래 PK 진짜 못 맞거든요? 너무 예상하는 그게 강해가지고. 근데 오히려 라야가 방금은 그치? 차는 거 보고 뛰었는데? 되게 이상한 구도가 나왔어. 이거 아스날이 골 넣고 PSG가 한 골 더 넣은 다음에 끝날 거 같지 않아요? 느낌이 그 약간 1점 차 나니까 이제 이거 진짜 한 문턱 남았다 해갖고 엄청 무리하고 있는데 부다다다닥 달려가지고 PSG의 크비차 크바라스켈리아랑 뎀벨레 쪽에서 변수 만들고 끝낼 것 같은데. 라는 대본조차 만들지 못하게끔 하네? 아니 씨발. 야, 아스날 이거 진짜 챔피언스리그 이번 시즌 저점이다, 저점. 내가 본 토너먼트의 아스날 중에 이번 시즌 토너먼트의 아스날 중에 제일 별로다. 와, 이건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다. 사실 PK에서 이미 게임이 끝났어야 됐긴 했는데 그게 약간 미뤄진 정도의 느낌이죠, 이건. 오, 잠깐만, 트로사르? 아니, cutback 꼬라지. 우와! <laughs> 그래, 빨리 들어갔다, 빨리 들어갔다, 빨리 들어갔다, 빨리 들어갔다. 야, 그래도 추격골이 빨리 들어갔어요? 이게 추격골은 빨리 터져가지고 또 모르긴 해, 진짜로. 우와! 와! 야, 사카 이거 넣었어야 됐다. 이거 빈골대인데 거의. 와, 야, 이거 진짜 오른발 잘 쓰는 애가 트로사르가 지금 big chance making 2개 해줬거든요? 아, 그중 한 개를 날렸네, 부카요 사카. 야, 이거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라힘 스털링이잖아요. 아니, 이게 뭔가 느낌인데 거의. 야, 이건, 아. 야, 이게 1점 차도 아니고 2점 차라서 긴장감이 없다. 씨발, 끝났어. 99.99999% 개새끼들아.
야, 수비 잘한다. 아, 빨리 끝내라. 아, 일단 끝났고요. 일단 경기를 봤는데 일단 굉장히 일단 PSG는 소극적이었고, 그리고 이제 아스날은 당연히 간절하니까 간절함에 의한 적극적인 운영. 구도 자체가 어제는 맞불이었고 당연히 단순하게 봤을 때 오늘은 한쪽이 사리는 구도가 확실히 나오다 보니까 재미없었어요. 존나 재미없었고, 저 구도가 문제가 아니라 저 구도가 있어도 재밌을 수가 있거든, 충분히. 왜냐면은 이 구도 자체가 재미없다라고만 말하기에는 옛날에 무리뉴도 재미 많이 봤고 그럴 때도 재밌는 경기 많이 나왔는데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좀 전반전은 확실히 두 팀 다 너무 산만하고 수준이 낮았던 것 같아요. 챔스 4강 레벨 아니었어. 그 전반전은. PSG는 이제 후반전에 그거를 만회를 했고, 근데 아스날은 전반 초반에 보였던 거 싹 다 초기화시켰죠. 이런 구도가 확실히 나왔고, 그리고 멘데스랑 하키미가 양쪽에서 공수 양면적으로 너무 훌륭했는데 둘 다 공수 양면적으로 훌륭했다기보다는 멘데스가 진짜 수비에 관해서 너무 훌륭했고 하키미가 공격에 관해서 너무 훌륭했던 것 같아. 약간 조합이 옛날에 그 마르셀로랑 카르바할 조합처럼 이 언밸런스한 풀백 조합이 굉장히 매력적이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 특히 하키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체력 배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얘가 뭐 도핑을 했나 싶을 정도로 80분 후반대 중반대에도 계속 풀 스프린트를 한 30m 단위로 가져갔는데 20m에서 그게 되는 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시각적인 재미도 많이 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 되게 눈에 많이 띄었던 것 같고, 그리고 득점까지 기록을 했고, 그리고 이게 이 멘데스 칭찬 안 할 수가 없는 게 사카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사카가 뭐 유효타를 먹인 게 그나마 그 감차 한 번? 그마저도 어제 야말처럼 돈나룸마한테 막혔고요. 근데 사실 제일 이해 안 되는 거는 다 그럴 수 있어. 뭐 이런 구도가 나올 수 있지. 사실 원정에서 1점 차를 뒤진 상태에서 뭔가를 해내는 거 힘들지. 근데 그래서 지난 경기 개사고 났다고 말을 한 거거든요, 아스날 입장에서. 근데 제일 이해 안 가는 거는 그 지난주 토요일인가요? 어쨌든 그 PL에서 본머스를 만났는데 그때 내가 좀 신기하게 보긴 했어. 그 세메뇨가 롱스로인 던져가지고 하위선이 스탠딩 헤더로 넣었거든요. 내가 놀랐던 쟁점은 뭐였냐면 요즘 세메뇨가 그 매물로 나오는 얘기가 많잖아. 그래서 세메뇨가 씨발 저런 것도 할 줄 아네. 그래서 좀 신기하게 보는 느낌이었어. 되게 막 저걸 엄청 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생각보다 이런 골이 요즘에도 나오는구나. 롱스로인 요즘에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걸 먹힌 팀이 아스날이거든요. 저 장면 때문에 자극을 받은 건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더라도 저 장면 때문에 자극을 받았나라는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는 게 이상하리만큼 하위선한테 롱스로인으로 스탠딩 헤더 따여서 실점 먹은 다음에 그 직후 경기가 오늘인데 롱스로인 계속 던지거든요. 근데 오늘 롱스로인으로 재미 본 거 전반 3분이었나? 마르티넬리가 왼발 발리 때린 거 이거 하나 말고 없어. 그래서 이거는 진짜 시도해볼 법 했다라고 할 수도 있겠다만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이 실험 데이터를 쓰는 경기가 왜 챔스 4강이었나가 좀 의문스러워. 이거를 테스트를 돌려볼 거면 리그에서 했어야지.
아무리 변칙적인 수를 들고 왔다고 하더라도 챔스에서 이 위주로만 플레이하다가 경기 개말아 먹었는데, 이게 조버가 잘못한 걸 수도 있고 이걸 최종 승인해준 아르테타의 책임이 될 수도 있고 누구의 책임이 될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이거는 아스날이 절대로 택해서는 안 되는 플랜이었던 것 같아요. 나는 의도적으로 스로인을 따내는 장면도 있었고 이게 정말 비효율적이었던 것 같음. 이 실험 데이터가 정말 챔스 4강에 쓰인 게 너무 아까워요. 많이. 차라리 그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아스날의 세트피스만 믿었으면 이 정도 아니었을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아스날은 소득이 없죠 이번 시즌. 컵대회 같은 경우에도 무관으로 끝났고 챔피언스리그에도 이제 무관으로 끝났고 결승은 인테르랑 PSG가 됐고, 이게 공교롭게도 하키미 더비 내지는 뭐 슈크리니아르 더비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차라리 인테르랑 PSG가 4강에서 만났다 하면 나는 인테르 승 찍을 것 같거든요. 근데 결승에서 만나면 누가 이길지 몰라. 이건 진짜 예상 못해요. 결승이라는 전제하에 아스톤빌라가 결승 가고 인테르랑 만났어도 그 누가 이길지 몰라. 그건 예상 진짜 힘들긴 해. 생각보다 변수가 많이 나와서. 근데 진정한 그 시험자 때를 들이밀 수 있는 순간이긴 하겠죠. PSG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돌풍을 이끈 이유가 리그에서 확실히 양악을 해놨고 그 격차를 통한 여유를 벌어놔서 그래서 로테이션에 너무 편했고 체력적인 운영, 선수들 컨디션 관리가 너무 쉬워서 얘는 특혜를 받았다라는 시각도 있었거든. 반면에 인테르나 바르셀로나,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아스날은 좀 빠지자 그래. 바르샤랑 인테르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션의 압박 속에서 계속 살았어야 됐어. 엄청 혹사에 가까운 일정들. 컵대회도 막 되게 높은 라운드까지 올라갔었고, 바르샤 같은 경우에는 코파델레이 우승, 인테르 같은 경우에는 코파 이탈리아 4강까지 갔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계속 갈려서 PSG가 특혜를 보는 게 아니냐라는 시선이 있는데, 챔피언스리그 결승 같은 경우에는 그딴 거 다 필요 없거든요. 휴식 기간이 충분히 있어가지고 진짜 그냥 모든 거 다 떼고 붙을 수 있을 것 같아. 리그 운영이라는 약간은 버프를 줄 수 있는 그런 메리트 하나 없이, 그런 거 없이 붙다 보니까 너무 기대가 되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인테르 우승을 지지합니다. 왜냐면은 PSG가 싫은 게 아니라 PSG도 나름대로 성부를 하겠다만 인테르의 우승에는 정말 많은 게 담겨있기 때문에, 솔직히 굳이 대가리에다 총을 들이밀고 나한테 와가지고 누가 이길 것 같냐라고 한다면 목숨을 각오하고 인테르는 고를 거는 같아요. 근데 그 격차가 별로 안 클 것 같아. 45대 55 이 정도? 많이 클 것 같진 않아.